이거 튜, 튜토리얼인 것 같은데. 이거 해 볼까? 그래, 이제 올라와도 돼. 무전기를 사용하려면 T를 길게 누르세요. 이제 올라와도 돼. 이 사람이 날 버리려고 <laughs> 더 잘해 는 거지, 그얘데더 잘해 는 거지? <laughs> 어 발음 좋으신데요? 말 oh. <laughs> 아 근데 여러분들 이거 다시 찍어야 돼왜냐 n 요 유화를 안했기 때문이 o 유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지금 n 늘부터새롭 o 플레이 n 게될 게임 그 o w I k 이라는 게임이고요. 생존하는 게임인데 난이도를 쫙 돌기로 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공원 산책부터 시작해서 푸른 지옥까지 한번 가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여러분들 보면 공원 산책이 마크 느낌에서 평화로움이고 그다음에 쉬움, 어려움, 하드코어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것 같아요. 보니까 네. 그래서 공원 산책부터 시리아도 말고. 음. 무전기를 사용하려면 티를 길게 누르세요. <laughs> 이제 올라와도 돼. 이분이 나를 버리려고 <laughs> 작정을 야너더잘 거지. I <laughs> <laughs> 나중에 따라와. 어. 자, 이동은 W S D 키를 누르세요. 아 이거 버려. 어떻게 버리지? 버려. 버려. Q. 어, 마크랑 똑같네요. 예, 기본적인 건다 똑같네요 마크랑. Can the camp or find the camp? Oh, uh, have you tied down the boat? Jake, hey. um, I know this might sound stupid under the circumstances, um, but I am glad we came back here. Yeah, I feel you. The place is beautiful. Still. Can't forget what we came here for, as soon as we're settled in, I am off to the what if they will not speak to us? Let's not get ahead of ourselves. You're a phenomenal interpreter. If anyone can communicate with them, it's you. Mm -hmm, mm -hmm. Good thing I have an anthropologist at 어, 그럼 내가 박산 거야, 여기서? 나 아직 고딩인데. 이제 여기서 캠프를 어떻게 찾지? 이거 루틴이 따로 있나본데 지금? 아니, 여기 못 올라가게 하잖아. 아이, 꼴밖에 안 해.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지금? 캠프를 찾으세요. 캠프 찾는데만, 씨, 한 시간 걸리고써 캠프가 저 뒤에 있을 거란 말이지? 어딘지를 지금 찾으라는 건데. 아닌가? 여기 있으려나, 설마, 캠프가? 오! 야 캠프 찾았다! 야 여기... 아이씨 야나 그럼 뭐한거냐 지금까지 이게 사람을 놀려먹네? 데이 2. 두 번째 날입니다 비오는 것 같은데 근데 이 게임 되게 잘 만들었다 여러분들 음 다시 봐도 잘 맞는 것 같아요 네. <laughs> use your imagination use your imagination 나무를 잘라서 일단 저기다가 가져다 놔야 되겠죠? 어. 통나무는 필요 없으니까 그렇지. 나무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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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까지. <laughs> 자, 가지고 가자. 오, 조심조심조심. 조심조심. 그래도 데미지가 있구나, 그래도. 떨어지면 데미지가 있네, 그래도. 불을 피우는 도구는 불수 시계가 필요합니다. 새 둥지, 줄기, 마른 잎등 건조한 걸 찾으세요. 아, 이게 미션이 여기 위에 떠 버리네. 제가 미션을 좀들 보더라도 그냥 저기다가 놀래. 어, 불을 지폈어. 드디어 불을 지폈구만. e f e r the wilderness. 대답하려면 길게 누른 사랑 아, 사랑에는 제가 못할 것 같고요 예, 사랑에는 오글거리기 때문에 못할 것 같고 보고 싶을 거야 예, 이것도 제가 못할 것 같아요 당신 말이 맞아요 이게 딱 좋습니다 예. 어, 사랑해란 그런 건 못해요 어. 오글거려 부끄럽잖아 야바후아카 마을에 가야되나봐 <laughs> 세 번째 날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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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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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텐트를 찾으세요 응? 음? 텐트? 무슨 텐트? 텐트? 이거? 아, 텐? 이게 텐트야, 설마? 아니네. 텐트가 어디 있는데? 야, 어떻게 찾는지 좀 알려 주고 찾으라 그래야지. 마체테는 여기 있고. 노트, 노트, 노트는 좀 이따 봐야 될것 같은데, 텐트야. 텐트 어딨는지 알려주고, 이건가? 없잖아. 텐트를 찾으라고. 게임이 어떤 면에서는 되게 불친절한 게임이긴 하네요. 지금 보니까, 지금. 내가 뭐 찾는 건진 모르겠는데, 어디에 있다는 것 정도는 표시해줄 수 있는데, 찾아볼 수가 없네요. 텐트를 찾으라니. t. t는 아닌 것 같고. R. 마을로 떠났어. 일어나면 무전기로 연락해. 당신을 위해 선물을 준비했어. 야, 씨, 이렇게 하는 거면, 야. <laughs> nope. 야, 텐트를 찾으라고 하는 게 아니고, 노트를 보라고 얘기를 해야지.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아니, 텐트를 찾으세요가 미션이 아니고, 노트를 찾아서 미아를 찾는 게 미션이잖아. 주어를 똑바로 말해 주든가, 담배 입은 해독 기능이 뛰어나다. 오, 또 어떤 기능이 있을까? 담배를 피는 기능이 있겠죠. What happened? Mia, speak to me. Mia!